벌써 12시네. 아,
자야 되냐?
어?
여기까지 할까?
한 판만 더 해, 한 판만.
그래.
야, 이렇게 이겨도 14급이야. 야, 우리 방금 판 20분 한 것 같아.
어, 존나 오래 했어. 아, 근데 이런 게 진짜, 이런 게 재밌어.
존나 오래.
맨날 씨발, 너 맨날, 어? 그냥 명치 치는 거 막 그런 거만 하니까, 어그로만 하니까, 야, 보는 재미가 없어.
실력이 안
근데 이건 존나, 존나 컨트롤하는 것처럼 존나 재밌네.
재미. 존나 재미. 존나 재미. 들었다 놨다 하네.
어, 그래. 뭐, 야, 씨발, 등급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즐기는 게 중요한 거지.
도적이 캐니까 이거를 쓰는 게 의미가 있을까? 이거는 칼라부채 들고 와야 돼.
어, 맞아, 맞아.
이걸 빼자.
절개.
아, 절개를 쓸 때가, 왜냐면,
절개를 빼. 절개를 빼.
절개는
하수인 잡아야 돼.
양조사하고, 뭐 그런 거 보면 중간에 나오거든?
응,
아니면, 3코 이상짜리가 없어.
응, 절개 빼.
그럼 크게 의미가 없어. 절개를 빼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치.
퀘스트 괜찮고.
차라리, 퀘스트가 낫지. 퀘스트가 낫지.
퀘스트 그냥 생으로 나가서 생으로 쳐맞다 뒤진다고 해도 일단 쟤는 퀘스트라고 생각하면 쟤도 컨트롤일 수 있어.
그것도 나쁘지 않아. 일단은,
근데 쟤도 미라클일 수도 있어.
야, 씨, 이게 말이 되냐?
아니네. 아니네. 맞네. 퀘스트네. 퀘스트다.
그잖아, 퀘스트지.
가재짠 백상호 있는 거 보니까 퀘스트.
좀, 퀘스트가 아닌 게 없어.
아, 가재짠 백상호로 너도 하나 더 가져와.
네,
칼잡이 강도 하나 더 가져오고.
그렇지.
음.
근데 연계가 아니니까.
그리고 일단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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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아, 연계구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연계구나 저게.
음, 이말 듣고 했다가, 씨, 또, 씨. 왜 안 돼? 아, 연계, 아, 씨, 씨.
연계 알았으면 말을 해야지 미친.
그러니까.
아, 씨발 저거 죽였네. 아쉽게 됐네.
바로 이거 잡네.
퀘스트?
발견해볼까?
퀘스트? 퀘스트?
퀘스트? 퀘스트 마음가짐 이거? 칼라부채?
음, 아닌 것 같아. 칼날부츠 좀 아껴야 돼. 모로스 나오면은 모로스 잡는 용도로 쓸 게 지금 칼날부츠밖에 없거든.
아, 모르겠어.
그냥 퀘스트만 쓰고 넘기고 퀘스트 죽으면 그것도 뭐 괜찮아.
그러면, 그게 있잖아.
아니면 마음가짐 환상?
기습이 있잖아, 기습.
마음가짐 환상?
하, 마음가짐 환상?
음,
사 만들자.
그래 그래.
사 만들어서 기습하고 혼절 빼게 하자.
혼절은 없지. 퀘스트 도적 혼절 없잖아.
혼절이 아니고 기습하고 절개.
아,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맹독?
흉내내기 깍지가 좋을 것 같은데.
깍지, 깍지. 깍지 좋다.
깍지가 좋아.
다음 턴에 깍지다.
때려? 때려야지.
응, 때려야지.
오케이.
다음 턴 깍지다.
사코 정리 못하면 이거 스노우볼 된다.
<coughs> 다음 턴에 깍지 했는데 칼잡이 강도 나왔으면 좋겠다.
아, 정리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이제 정리 생각 없다.
칼잡이 강도 나왔으면 좋겠다.
오케이. 정리할 생각 없다, 이 새끼.
뭐야? 칼잡이 강도로 저기 나왔다고?
정리할 생각 없다.
아, 무작위구나 저거.
정리할 생각이 없다.
야, 저 좆됐는데? 지금 쟤 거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퀘스트 해도 상관없어. 지금 3개밖에 안, 2개밖에 안 됐잖아.
깍지.
상관없고,
깍지로 칼잡이 강도 나왔으면 좋겠다.
깍지 뽑을게. 야, 이씨. 위조.
잠깐만, 잠깐만.
야, 3코 어디 있어, 3코.
칼날부채?
칼라부터 쓰자.
쓴다고?
2개 다 쓰고, 칼라부터 써.
두 개,
8. 실수해, 새끼야, 그래. 어디서 말을. 싸대기, 싸대기 때려버리네, 싸대기.
<clears throat> 맞아. 야, 이거 일리가 있다. 왜냐면은 모로스 나온다고 해도, 모로스 나온다고 해도, 정리 안 돼.
정리 안 돼. 아, 명치. 야, 퀘스트 정리 못한다, 이 새끼. 안 때리는 거 봐. 정리 못한다. 5턴까지 가야 되거든. 마음까지 지금 쓰네.
맘가. 소멸?
아, 씨발, 뭐야.
소멸? <laughs> 좆됐다.
이 개새끼, 이런 족같은.
졌고, 일단 거의 졌다고 봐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일단 퀘스트 내야 되는 것 같고, 냉혈 바르고, 뭐 그 정도?
<laughs>
어차피 졌어. 이거 퀘스트 끊기면,
뭐 또 써, 이 새끼 지금 기습 쓰냐? 칼 차냐? 아, 칼부까지.
아, 칼부가 있네. 아, 졌네.
근데 마음가짐 뺐잖아, 어쨌든.
칼잡이 강도로 이 다음 턴에 퀘스트 된단 말이야, 이제. 그러면 비정거인으로 한 턴, 비정거인으로 한 턴 맞는 건 가능한데 그 이상은 뭐가. 언더시티로 한번 보자. 아, 보는 게 아니고 칼 차고 1짜리 1짜리. <laughs>
뭘 봐. <laughs> 뭘 보냐고.
아니, 나오는 목소리 들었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야, 가져올까?
뱃사공, <laughs> 뱃사공.
다시 가져와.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중매 너 다 해볼까?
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마음가짐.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망가지 아니니까 괜찮은데. 정면을 보자. 에이씨, 족같은 거.
이러면 가젯잔 위조된 거 한번 보고. 혼절 좋다. 혼절 좋다. 5호짜리 없애. 5호짜리 돌려보내고, 뭐 나오나 봐서. 아, 이것도 괜찮아. 일단 명치 쳐놔, 칼. 야, 이렇게 되면 이길 수 있어. 잘하면 이길 수 있어.
응.
왜냐면은 다음 턴에 비정거인 나오면 쟤 필드 두 마리 깔고, 그러면 어차피 너 한 대 때릴 수 있어. 5딜만 남았어. 5딜. 5딜만 나오면, 5딜만 저한테 더 내면 되거든? 아니네. 아, 맞아. 이렇게 되는구나.
어, 좋았어, 좋았어. 대박. 두 개밖에 안 나왔네? 괜찮은데?
괜찮은 건가? 지금 진 거 같은데?
어, 두 개밖에 안 나왔으면 잘한 거야. 잠깐, 잠깐, 잠깐.
일단 환상 써보자. 소멸 좋다. 잠깐만, 소멸 일단 좋고.
아, 씨.
야금풀, 이 씨발, 이거 존나. 내가 낸 다른 직원의 카드 하나당 비용 1씩 감소합니다.
이거 하고,
아, 야, 저거 흑요석 파편 괜찮은데? 야, 흑요석 파편 들고 가자. 왜냐면은, 어차피 답이 없어. 오, 아, 조금 아깝다, 근데.
이?
비정거인. 비정거인, 에드윈 딱 내면 좋은데.
내야지, 뭐.
비정거인, 에드윈이 그럼 지금 카드 두 개 썼지?
어,
야, 그러니까 에드윈 내고, 에드윈 내, 에드윈 내. 6, 6, 6, 6이잖아.
어.
에드윈 내고 칼 차고, 에드윈 내고 칼 차고, 그냥 넘기자. 칼 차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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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치 때리고. 이러면 쟤 무조건 정리할 수밖에 없지. <clears throat>
정리 안 될 거야. 도발, 지금 그게 없어.
내가 쟤라면은,
도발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뭐 있다. 혼절 있나? 기습?
에이, 뭐 이거야, 뭐.
이건 이 정도는 괜찮아. 어차피 하나 지금 정리하는데 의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럼 한 턴 더 버는 거 아니야.
아, 혼절. 아, 이거 존나 큰데, 혼절은.
괜찮아.
아니야, 졌어, 그럼. 두 장 나오잖아, 이거.
아니야.
15딜. 20딜. 아무 의미 없네.
어, 저건 의미 없어. 저건 뻘짓한 거야. 아니, 딱 맞췄냐? 씨발. 아,
아,
내가 낸 다른 직업의 카드 하나, 이 직업 하나도 안 낸 거야, 내가 지금?
하나도 없었어. 왜냐면 적도 도적이니까.
아, 맞. 아, 씨발! <coughs> 녀석, 개새끼야.
어? 아니, 근데 이걸 짚는 게 아까 이걸 짚을 수밖에 없었던 게, 딴 거 뭐, 딜을 넣을 게 없었어, 저거한테.
아, 이게
아, 좀 아쉽다.
그러면 사내고 뒤를 넣을까?
아니, 그냥 퀘스트 내고,
저,
비전고인 내고, 사 내고, 그냥 명치 쳐. 제가 바보면은 저거 잡으려고 할 수도 있다고.
<laughs> 개소리야, 병신.
킬각 못 볼 수도 있어. <laughs>
지금 딱 왔는데 5, 4, 20 딱 떨어지는.
<laughs> 곱하기 못해서 안 될 수도 있다고.
지금 고민하고 있다. <laughs> 저 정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저건 가지고 노느냐, 아니면 진짜, 어? 야, 이거,
어? <laughs> 씨, 병신 아니야?
아, 어?
실수했나 본데? 아니야?
그냥 장난하는 것 같은데?
아, 장난하는 거다, 지금.
아닌데?
장난.
어? 야, 모른다.
<laughs> 뭐야,
<laughs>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씨발, 내 말, 맞잖아, 내 말이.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실수했네?
맞잖아, 이거 모른다고.
아, 무슨 상관이야. 저거 끝났는데, 게임.
아, 잠깐만 기다려봐. 탈로스, 갔다. 아, 잠깐만. 아, 은신이라도 하나 뭐 있으면 좋은데.
안 되지.
아,
그나마도 전투 함성도 없고, 씨발, 이러니까 이 새끼가.
그러면 뱃사공 내고, 탈로스 내고, 사부 내고.
때려.
야, 이긴 거 같은데? 이긴 거 같은데?
뭘 이겨. 이 새끼가 설마 그, 어?
아니, 어차피 명치 쳐도 안 된다고.
왜 이래?
쟤 저럴 수밖에 없어. 명치 쳐도 안 되거든.
왜?
명치 치면 지가 죽거든. 어이, 씨발, 이겼다, 야, 이겼다. 아, 씨발, 저게. 아, 씨발, 저기서 힐을.
아, 또 낸다, 씨발.
아, 저기서, 씨발.
<laughs> 또 낸다, 개새끼.
아, 씨발. <laughs> 야, 이거 근데 진짜 이길 뻔했다, 진짜.
또 가져왔다.
이길 뻔했지. 야, 아직 모른다.
아, 이거 뻔했다, 진짜.
절개 하나 더 남았잖아. 아, 개새끼네, 저거.
아이, 개새끼야. 이 새끼 장난친 것 같은데?
씨발 새끼.
아이, 개새끼.
넣다 뺐다, 넣다 뺐다, 씨발.
놀랐군요.
야, 잠깐만. 야, 모른다, 모른다. 아직 모른다. 절개로 명치, 잠깐만.
음,
아, 일단 냉혈 발라. 냉혈 발라. 냉혈 발라서 들어오봐. 이거 돼. 아, 아니다, 아니다. 칼라급이 내면 안 되네.
절개로
야, 이게 하고, 야, 이거 하고 1, 1 죽인 다음에 다음 턴까지 볼까?
1. 아, 그치, 맞아, 맞다. 내가 똑똑하네요. 맞아, 맞아. 그렇게 해야 돼, 맞아.
그게 맞지.
맞아, 맞아, 맞아. 아씨, 똑똑하네. 난 절개로 1짜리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야, 씨, 똑똑해.
또 하나 뽑을 수 있잖아.
아, 똑똑해, 역시.
때리고.
그렇지.
그 다음 턴 보자고. 어차피 무기 달아도 11이잖아. 뭐 그거밖에 볼 수 있는 게 없지.
어, 맞아. 야, 이거
또 정리하는데?
정리할 수밖에 없어.
아니, 이 새끼 왜 돌진도 없어?
뭐 가난한가 보지. 저거 못 없나 보지.
아니, 가난한 게 아니고.
<laughs> 도적 없나?
왜 정리를 안 하지?
정리한 거지. 아, 개새끼.
아, 씨.
욕 나오게 하네, 진짜.
<laughs> 기껏 빼놨더니, 씨. 30을 채워라, 이 짱놈 새끼야. 어, 두꺼운 존나 많이 있네.
<laughs> 카드로 두카리 존나 뽑아. 아, 이거는 비전고인. 아, 아직 모른다. 비전고인 내고, 그거 내고, 저거 힐하는 잘라. 힐하는 거 잘라.
무기 쓰면 끝나잖아.
무기 써서, 아, 쟤 또 바보짓 할 수도 있다고. 아직 모른다고.
또 정리해?
<laughs> 또 정리할지 모른다고.
정리 좀, 정리 좀. 충충. 고민하잖아, 또. <laughs> 저 새끼 고른다. 고르고 있어, 이 새끼. 아, 존나 웃겨.
저 새끼 진짜 저기 아니, 드디어 생각했네. 어, 아닌데? 정리하는 거 아니야, 또?
뭐 하는 거지?
어, 아니네.
그래, 정리해라.
그치.
정리해라.
아, 이번에 존나 웃겼다. 졌지만 존나 재밌었어.
와, 진짜 빡세기.
아, 존나 재밌다.
야, 이거 연승이었거든.
하.